슬립루팡입니다. 만약 대한민국과 북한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그 승자는 냉정히 누가 될까요? 전 세계가 대표적 최빈국 중 하나인 북한에 유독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유, 여러분 모두가 알다시피 북한이 핵 보유국이기 때문인데요. 지난번 북한의 김정은이 사망할 시에 대한 예측 영상에 이어 오늘은 도대체 북은 왜 핵을 가지고 있으며 왜 포기하지 않는지, 우리 대한민국 역시 이 핵으로 무장할 수는 없는지 등 다양한 측면에서 북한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생각보다 흥미로우실 겁니다. 직접 확인해보세요. 소처럼 일어난 루팡에게 한결같은 노란 딱지는 큰 질병이 됩니다. 북한 핵역사의 출발은 무려 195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에도 핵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한반도 핵역사의 출발은 북한이 아닌 남한, 즉 대한민국에서 출발했습니다. 1950년 11월 30일 6.25 전쟁이 한창이던 당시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이 한반도 공산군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 핵무기를 포함한 모든 무기 사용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때는 맥아더가 만주의 핵무기 투폭을 건의했던 바로 다음 날로 북한의 입장에선 적국의 총사령관과 대통령이 여차하면 핵을 쏘겠다고 발언한 셈이니 그 공포의 크기는 상상을 초월했을 겁니다. 북한은 휴전협정이 맺어진 다음 해인 1954년도에 인민무력부 산하 핵무기 방위부대를 설치하며 핵에 대응할 수단을 연구하기 시작했죠. 실제로 미국은 휴전 후에도 핵무기의 존재를 지속적으로 언급합니다. 1955년 1월 2일에는 합참의장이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전술 핵 사용 가능성을 언급하는 등 북과 러시아를 지속적으로 견제했고, 이와 함께 장거리 원자 로켓을 한반도에 배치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기에 이르는데요. 실제로 주한미군은 전술핵을 한반도 내에 설치하게 됩니다. 이후 1958년 1월부터 어네스트존 지대지 미사일, 마타도어 크루즈 미사일, 핵 파괴탄, 핵지뢰, 280mm 포, 8인치 곡사포 등이 설치됐고, 이는 북한보다 소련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이긴 합니다만 당시 냉전이라는 공기가 팽배한 국제사회 분위기에서 북한이 느끼는 압박감은 실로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북은 이에 대항하고자 원자 및 핵물리학 연구소를 설치하고 소련과 핵연구협정, 원자력 협정을 체결합니다. 이것이 바로 1955년에서 1956년 사이에 일어났던 일이었죠. 지금으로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재미있게도 본래 비핵화 산업과 핵무기 확산 반대는 북한이 먼저 주장했습니다. 비교적 최근이라 할 수 있는 80년대까지 말이죠. 북한에서는 1956년 11월 최고인민회의 제1기 12차 회의에서 조선반도 핵무기 반입 반대 결정을 내렸고, 1986년 6월 23일에는 정부 명의로 조선반도에서 비핵지대, 평화지대 창설에 대한 제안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랬던 북한이 2014년에 이르러 노동신문을 통해 한반도 핵 문제의 시발점은 1950년대 말 남한에 대한 미국의 핵무기 반입에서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후 1962년 쿠바는 미국과의 미사일 문제 논의 끝에 결국 자국의 미사일을 철수시키게 됐고, 이를 본 북한은 소련이 자신들의 완벽한 보호자가 되어주지 않을 것으로 직감하게 되었고, 이에 김일성은 4대 군사 노선을 채택하여 자주국방을 도모하고 통치 이념으로 주체사상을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북한의 자주국방 수단으로 핵 보유의 역사가 시작된 셈인데요. 현 시점에서 북한은 러시아의 붕괴, 냉전이 끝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으로부터 살아남는 것이 가능했던 것은 핵 덕분이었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핵 보유는 결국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체제 유지를 뒷받침하고 있죠. 핵무기를 가진 뒤 내외의 핵 보유국이라고 선전하는 것이 정권 유지에는 엄청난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군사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단순하게 경제력, 군사력에 있어 북한은 남한에 완벽하게 뒤져 있는 상황인데요. 병력을 제외한 재래식 전력은 남한테 비할 바가 아니거니와 현재 남북한 GDP 격차는 60배 이상, 인구 격차는 2배 이상으로 북한이 전쟁에서 이길 확률은 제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 간의 군사력 균형을 위하여 핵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고, 북한의 핵 보유는 외부에 대한 완벽한 방어막이 됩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핵공격의 위험을 감수하고서 북에 개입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한국군과 북한군이 외부의 개입 없이 북한, 러시아, 미국, 영국, 일본 등을 빼고 순수하게 북한 대 남한으로 1대1 맞다이를 뜰 경우 전쟁의 승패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단순하게도 한국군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특정 이슈에 대하여 항상 확정적인 어조는 최대한 지양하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양국이 동맹국들까지 끌어들인다고 가정을 하면 이러한 격차는 더욱 심하게 벌어지게 되며, 이는 우리의 피해를 얼마나 줄여가면서 승리하느냐의 문제일 뿐 승패를 진지하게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북한군의 식량 문제는 매우 심각한 수준이고, 그에 따라 군기강의 문제 또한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북한은 전쟁에 집중한다기보다 약탈에 치중할 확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요 동맹국인 미국의 군사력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흔히들 미국 전력과 세계의 전력이 비등비등하다고 할 정도로 미국의 군사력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북한 수뇌부 또한 이를 잘 알고 있기에 전쟁 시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할 핵무기나 생화학무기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의 핵 억제력 역시 증가되는 추세 속에서 북한의 핵이 가진 영향력은 점점 더 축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여 수십 년이 지나 북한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의 모든 군사 거점을 동시에 타격할 만한 핵 전력을 보유한다 하더라도 이는 결코 큰 위협이 될 수는 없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상황에 따라서는 한국군 역시 핵무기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거나 해외에서 도입하는 등의 대응이 예측되며, 실제로 한반도 핵무장론은 꽤 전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군과 북한군은 핵으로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격차가 벌어진 상황이며, 앞서 말씀드렸지만 만약 한국전쟁이 일어난다면 쟁점은 누가 이길까가 아니라 한국이 얼마나 피해 없이 승리하느냐의 문제라는 점 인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북한은 왜 이리도 핵에 집착을 할까요? 실질적으로 군사적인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이기 때문일 텐데요. 엄밀히 말해서 군사적인 차이를 극복할 유일한 시나리오라고 하면 북한의 기습적인 핵 타격으로 대한민국의 지휘층이 단체로 사망하여 지휘체계가 붕괴하고 그 틈에 북한군이 쾌속 진격을 진행한다든지 뭐 이런 걸 떠올릴 순 있겠는데 사실상 가능성이 매우 낮겠죠. 그때는 미국이 아닌 전 세계에서 북한으로 총부리를 겨눌 겁니다. 북한의 핵 타격을 막고 일시적으로 한반도를 북한이 지배할 수는 있겠지만 미군이나 유엔군이 개입하게 되면서 북한도 함께 멸망의 길을 걷게 될 겁니다. 또한 북한의 전통적 우방국이라 할 수 있는 중국이나 러시아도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명분이 없는 일방적인 북한의 핵미사일 사용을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묵인한다는 시나리오만 아니라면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대한민국과 미국이 북한군을 상대로 유일하게 경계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핵무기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김씨 정권이 무너지게 된다면 너 죽고 나 죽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죽자라는 공멸의 마음으로 핵무기를 사용하는 가능성 역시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때는 애초에 승리가 목적이 아니니 대한민국에는 심각한 타격이 될 수 있겠네요. 2018년 미국 과학자연맹이 발표한 전세계 핵무기 보유 현황을 보자면 핵확산 금지 조약 NPT에 가입해 있는 미국, 중국, 러시아, 프랑스, 영국 유엔 상임이사국 등 5개국, NPT에 가입하지 않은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등 3개국, 그리고 중도에 탈퇴한 북한까지 총 9개국인 상황입니다. 현 대한민국은 경제적인 규모나 국가적인 위상면에서 위 국가들에 비해 크게 뒤지지 않는 위치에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한반도 최초의 핵무장은 남한이 먼저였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는 왜 핵무장을 포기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외교적인 이유입니다. 기본적으로 한반도의 위치는 좋다면 아주 좋고 나쁘다면 아주 나쁜 위치입니다. 일단 가장 가까운 위치에 중국, 러시아, 일본, 거기에 태평양 너머의 미국까지 세계적인 강대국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거기에 북한을 별개의 나라로 본다는 가정하에 주위 인접 국가 5개국 중에 핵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4개국입니다. 일본과 한국을 제외하고는 전부 핵으로 무장하고 있는 셈인데요. 한국과 일본은 실질적으로 핵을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개발해낼 수 있는 핵 잠재력이 높은 준핵 보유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6개국 모두가 핵으로 무장한 한반도 부위의 국제 정세를 본다면 정말 숨막히지 않나요? 더군다나 북한을 제외한 나머지 5개국은 선진국으로 거론되는 나라들로 한반도 인근의 군사적 충돌은 세계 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는 게 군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이는 한반도와 일본의 핵무장은 단순하게 자국의 안보 차원에서만 생각할 수 없는 이유이며 한국이 핵을 보유한다면 당연히 일본도 하겠다고 달려들 것이고 일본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은 한국과 중국은 절대 반대를 외치게 될 것은 물론 이에 따른 여러 외교, 경제적인 손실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변국들에 대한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은 당연히 타격이 막대할 것이고 현 시점에서 대한민국의 핵개발은 미국의 군사적 동맹으로부터의 이탈 의지로 보여질 확률이 높은데요. 핵무장론은 사실 계산기를 두들겨보면 득보다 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럼에도 꾸준히 이런 소리가 나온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국방을 위해 우리나라가 무장하겠다는데 왜 우리가 다른 나라 눈치를 봐야 하냐라는 1차원적인 생각이란 얘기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위치적인 특수성, 국경에 맞대고 있는 강대국들의 입장을 모두 고려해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영리한 대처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남한과 북한 사이에 얽혀있는 핵 문제와 전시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 등 다양한 상황들에 대하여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첫째, 북한의 핵 보유는 김씨 정권의 권력 유지를 위한 수단임과 동시에 대한민국과의 군사적 격차를 메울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고 이에 여러 경제적, 외교적 제재를 감안하고 보유하고 있다. 둘째, 북한이 만약 핵을 남에 쏘더라도 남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쏠 확률은 매우 매우 낮다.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죽고 나 죽고 식의 감정적인 판단이 나올 경우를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계속적인 핵 억제력을 갖춰야 한다. 마지막 넷째, 대한민국의 핵 보유는 자국의 방어 논리에 대해서는 당연히 맞는 말이지만 한반도라는 위치에서 세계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는 특성을 고려해보면 현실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없다. 대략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네요. 앞서 한반도의 위치적인 특수성을 말씀드리면서 부정적인 말씀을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반대로 우리나라가 1950년대까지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다가 현재의 경제 수준까지 올라오기에는 이 위치적인 특성이 매우 큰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미국에게 있어 동북아시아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원조를 받을 수 있었고, 일본이라는 경제 선진국으로부터 기술 유입이나 중국이라는 거대 원재료 시장 및 소비 시장으로부터의 수출 또한 매우 용이했죠. 뭐든지 동전의 양면 같은 부분이 있는 것이니 우리나라의 위치에 대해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모두 함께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슬릴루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